동생을 돌봐요. 유치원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투덜이와 투정이. 그런데 투정이가 유치원에 가기 싫은지 엄마에게 붙어서 떨어지지 않네요.
엄마랑 헤어지기 싫어. 엄마랑 있을래.
투정이는 이제 다섯 살이에요. 투덜이는 동생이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투정아, 우리 버스 오기 전까지 답 맞추기 놀이할까?
놀이?
오빠가 질문을 하면 네가 답을 맞추는 거야. 옆에 있는 친구가 울면 너는 기분이 어때?
나도 울고 싶어져.
정답! 정말 잘하는구나. 그럼 옆에 친구가 화가 나면?
나도 화가 나.
우리 투정이 천재인데? 투덜이의 칭찬에 투정이가 으쓱해졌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투정이가 유치원에 가기 싫어서 울면 옆에 있는 엄마 마음은 어떨까?
슬프겠지.
다음 질문. 만약에 유치원에 안 가면 너를 기다리고 있는 선생님과 친구들의 마음은 어떨 것 같아?
음, 음, 아마도 어디 아픈지 걱정할 거야.
내일 다시 만나자고 했는데 말도 없이 안 오면 무척 기다리고 안 오면 슬프겠지.
그렇구나. 엄마, 나 유치원에 다녀오면 맛있는 간식 해주세요.
그래, 맛있는 간식 만들어 놓고 기다릴게. 투덜이가 이제 다 컸어요. 동생을 잘 돌보는 투덜이가 엄마는 자랑스러운가 봅니다. 유치원에서 제일 기분 좋았던 때는 언제였나요?